때문에 심사를 시작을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연기는 아닙니다.
서류 자체를 제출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까? 아니면 냈는데 여기서 반려를 했다는 얘기입니까?
모든 서류가 100% 들어오진 않았습니다. 소방 같은 경우도 지금 지난주 금요일인가 이번 주인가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그동안 서류가 안 들어와서 준공을 못 내주고 심사를 못한 거지 군청이나 저희 협의회에서 준공을 막은 적은 없습니다.
그럼 협의회 쪽에서 이게 지금 이걸 가지고 아니 저기 이제 그 대명 수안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런 것까지 하자라고 한다면 대한민국에 건설 아파트 지을 회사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 하자를 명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전문가 집단에 의뢰를 해서 이렇게 좀 공론화할 그럴 의사는 없으세요?
저희가 그걸 진행하려 했는데 그 대명수학 측에서 거절했습니다.
네.
저희가
그거는 군의회나 진천군하고 협의를 해서 그렇게 해서 그 전문가 집단이 아 이거는 하자라고 볼 수 없다. 사후 보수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진단하면은 협의회 쪽에서 우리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면 될 거 아니에요.
이제
저희도 그런 식으로 진행하려 했는데
지금 그 부분은 지금 대명수안하고 군청하고 저희하고 협의가 돼서 업체를 지금 현재 선정을 했고 그 금액하고 일정 이런 부분을 최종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하는 중이라고요?
예, 지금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만간 안전진단은 저희가 지정한 업체에서 시행을 할 겁니다.
저 굿데이 충청의 김성호인데요. 여기서 얘기하는 행정 권한을 적극 행사하라. 이 행정 권한을 적극 행사하라는 게 뭐가 있습니까?
준공 필증에 필요한 모든 서류들을 검사할 때 관공서에 이제 도장이 들어가야 합니다.
네.
각 부서에서. 특히 이제 소방 같은 경우는 철저한 저희가 일일이 확인할 수 있으니까 현장을 소방서에서 철저하게 확인하고서 이상이 없는 경우에 필증을 내달라고 요구를 한 것입니다.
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, 진천군에서.
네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럼 이거는 지금 그렇고, 그 다음에 일전에 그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통령이 오셔가지고 지금 여기 대명수안 얘기를 들으셨단 말이에요.
네.
그 이후에 뭐 후속 조치나 정부에서 연락 오거나 이런 게 없었나요, 혹시? 대책위 측에?
저희 추후에 이제 대통령 부속 이제 그 비서실에서 이제 연락이 수차례 왔고요.
예. 예.
지금 정부에서도 저희 이야기에 좀 귀를 기울이고 있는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한 가지만 더. 이 결국에는 이게 법적 문제인데, 법적 문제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오는 거잖아요, 지금. 뭐 저쪽에는 아니라고 그러고 여기는 뭐 그렇다 그러니까 이 법적 문제에 대해서 지금 어느 정도 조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까? 대책 입장에서.
지금 해지 소송을 하는 세대는 2450세대에서 저희가 지금 파악한 건 한 700여 세대가 해지 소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중도금 이자라든지 그 지연에 대한 손해배상 이런 소송하는 세대를 합친다 그러면 한 1200, 1100에서 한 1200여 세대로 지금 파악은 하고 있습니다.
그 근본적인 이유를 알아야 돼. 지금 여기 뭐 지금 입주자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100분 이해하고 이런 사건이 어디서나 대한민국 어디서나 벌어질 수 있다고 보면 반드시 여기서 이제 그 악의 축을 끊어야 되는데, 예?
지금 대한민국 이 선분양제는 쉽게 표현한다 그러면은 수분양자는 시공사 낚싯바늘에 걸린 물고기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. 쉬운 예로 5월 말부터 지금 입주 예정일 자기네가 통보하고 그걸 연기하는데 입주 전날 밤 늦게 문자로 통보합니다. 일방적으로. 그러면은 분양자는 어떠한 대안을 세울 수도 없습니다. 쉬운 예로 시공사의 말을 듣고 이사 준비를 한 세대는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주거 난민이 된 거죠. 지금 그 말을 지금까지 못 믿고 기다린 사람들은 아직도 이사 준비를 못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인천에 거주하고 있지만은 집을 부동산에 내놓은 걸 다 걷어들였습니다. 왜? 확인이 안 되니까. 이게 선분양제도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. 제발 이 낚싯줄에 걸린 물고기 같은 저희 입주 예정자들을 꼭 낚싯줄에서 좀 끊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개명수안에서 마지막으로 입주 개시를 통보한 날짜가 언제죠?
11일 날 하고선 그 다음에는 없었어요?
7월 10일?
지금 25일로 연기한 게 17일 날 밤 8시경일 겁니다.
17일에 25일로 또 연기가 됐다
예, 그러니까
예, 밤 8시경.
이렇게 통보를 받고 17일에 25일 연기됐다.
예, 그러니까 18일이 입주 예정일 통보를 받았는데 그걸 17일 날 그러니까 저녁 8시경에 또 25일로 연기했습니다.
예, 예. 다시 25일로 전날 25일로 연기했다 한다.
요게 지금 5월 말부터 몇 차례 반복이 된 겁니다.
저 한 가지만 더. 그 저기 막 대통령실이나 지금 비서관실하고 계속 커뮤니케이션은 하고 계시는 건가요?
예, 진행을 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 개인 간의 그 민사적인 거래이기 때문에 제도적으로 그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그 제도적 문제를 바꾸는 노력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도 대책위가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. 법을 바꾸든지 아니면 임호선이 오라래 가지고 법안을 개정을 하든지. 예? 지금 지역 주민들 이렇게 난리치고 지금 자살하는 사람까지 생기는데 그 표 받고 먹고 사는 놈들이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건지. 예?
임호선 의원도 이 건설 분야에 굉장히 조예가 깊으신 분이니까 충분히 참고해서 정책에 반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올해 몇 달 전에 바뀌신 중간에
대화는 해보셨어요?
그걸 바라고 있습니다.
대화 안 해보셨어요?
뭐 깊은 대화는 사실상 많이 어렵습니다.
그런 거를 하셔야지. 대책위에서 불러다 놓고 이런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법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런 거를 좀 개정해 달라. 그래서 국회의원은 뽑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. 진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막을 내릴 수 있도록 강력하게 투쟁하시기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적극 지원하겠습니다.
이거는 또 언제?